아날로그 감성을 찾는 사람이 늘어나며 그 어느 곳보다 분주해진 곳이 있습니다. 손에 쥔 무엇인가를 유심히 살펴보는 모습에서 이곳에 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곳은 다름 아닌 LP 제작 공장입니다. 2004년 이후로 명맥이 끊긴 국내 LP 생산의 불씨를 되살린 곳이죠. LP 생산의 가장 핵심 단계는 음원을 새기는 마스터링 과정입니다. 커팅머신에 lacquer라고 불리는 공디스크를 올린 뒤 음원을 플레이하면 턴테이블의 바늘이 음성의 진동에 따라 변화를 기록하는데 이 홈을 소리꼴이라고 하죠. 마스터판이 완성되면 이를 도금해 stamper를 제작합니다. 말랑한 소재로 되어 있는 마스터판은 LP 생산에 직접 적용하기 어려워 이를 대신할 일종의 도장을 만드는 겁니다. 다양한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stamper는 높은 강도를 자랑하기 때문에 여러 번 사용해도 모양이 쉽게 변하지 않아 LP의 대량 생산을 가능케 하죠. stamper 제작 후엔 PVC를 녹여 만든 퍽을 햄버거 패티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흡사 반죽을 연상케 하는 이것이 LP의 원형이 되는 거죠. 다음으로 stamper를 부착한 프레스 머신에 퍽을 넣고 그 가운데 LP 라벨을 올린 후 압축시켜줍니다. 도장을 찍듯 stamper를 활용해 음원을 찍어주는 겁니다. Pressing 후엔 stamper 모양 밖으로 튀어나온 퍽을 다듬어줍니다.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는 건데요. 이 모든 과정이 끝나면 우리가 아는 LP가 그 모습을 드러내죠. LP를 찍어냈다고 해서 제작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검수 과정이 남아있죠.
올려다보지 않으면 거기 없는 것과 같을지
LP는 그야말로 먼지 그리고 불량률과의 싸움인데요.
가로막힌 밤의 균열을 계속
소리에 불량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청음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번져가는 작은 점들도
노래를 들으며 어떤 문제가 있는지 초 단위로 체크하고 문제점이 발견되면 표면 검수를 진행하죠.
북받치거나
표면 검수는 소리골을 확인하는 건데요. LP에 새겨진 소리골은 음압에 따라 높이나 폭이 달라지는데 그 굵기가 머리카락보다 가늘어 이렇게 현미경을 통해 검수를 진행합니다. 더욱 완벽한 음악을 들려주고자 하는 노력이 모여 다시 만개하게 된 LP. 하나에서부터 10까지 LP를 만드는 모든 과정 속에 사람의 섬세함이 깃들어 있기에 더 아름답고 풍성한 소리를 들려줄 수 있는 게 아닐까요?